자, 이번엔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위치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일대고요. 이번에도 상가 유형을 선별해 오셨네요. 전용 면적은 약 74제곱미터로 보이고요. 시세는 약 3억 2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고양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상가인데요. 3호선 화정역을 끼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대형 주거타운이 형성돼 있어서 오늘 이 상권을 주목하시는 것 같아요. 역시나 개요 살펴보면서 추천 포인트 짚어볼까요?
네, 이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이 화정역 주변 화정지구의 상가에 대해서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이고요. 유형은 상가, 전용은 약 74제곱미터입니다. 이 상가를 지금 현재 시청하고 계시는 분 중에서 전용 면적이 굉장히 넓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화정역의 상가는 제가 준비한 자료는 1층이 아닌 1층 이상의 고층 기준으로 프라자 상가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이곳의 시세는 약 3억 2천만 원에서 약 3억 3천만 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상가 추천 포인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후 수요입니다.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7만 6천 명 정도가 되는 밀집 지역이고요. 이곳에 아파트 개수가 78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대단지에 이 2만여 세대와 이 고층 아파트 밀집 지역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거기다 초등학교, 학군이 초등학교 18개, 중학교 11개, 고등학교 9개, 그리고 30, 40대의 젊은 인구 분포가 굉장히 많고 이 남녀노소 할 거 없이 항아리 상권이 정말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생활 인프라입니다. 뭐 지하철 3호선 이 화정역이 통과하는 곳이고요. 화정역의 이 도보 뭐 3분, 4분이면은 이 상업지역 전체를 다 가실 수가 있는 거리고요. 그리고 시외버스 터미널이라든지 아니면 대곡역 복합 환승센터가 앞으로 개발 예정에 있는 곳이고요. 뭐 시청이라든지 구청 굉장히 많은 관공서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성형 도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곳에 항아리 상권으로 했을 때 정말 많은 상주 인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가를 투자하시는데 크게 임대를 하셨을 때 공실 걱정이 없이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유동인구 같은 경우도 현재 뭐 대형 쇼핑몰이라든지 뭐 이마트와 롯데마트 이 마트 종류별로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유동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 대형 교회죠. 뭐 순복음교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많은 유동 인구를 자랑하는 지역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번째 개발 호재입니다. 이 상권 바로 옆에 대곡역에 정말 어마어마한 이 선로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지하철 GTX A 노선이라든지 뭐 소사 대곡선 그리고 고양선 그리고 앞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서해안 고속열차까지 있다라고 하니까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라자 형태의 이 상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상가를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할 만한 젊은 층의 유동 인구가 좀 풍부한 그런 지역이라고 하고요. 자, 고양시 가면 꼭 들리게 되는 곳이잖아요. 라페스타 상권도 생각나는 지역입니다. 자, 상권을 정말 강조해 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상권 분석 도움 주실까요?
네, 현재 이 화정역 주변 화정지구의 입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정역을 기준으로 두고 <clears throat> 이 중심 상업 지역, 테두리가 있는 이 중심 상업 지역으로 이 지적 편집도를 보시게 되면 나와 있죠. 이곳은 상가들이 굉장히 잘 밀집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많은 이 건물들이 거의 대부분 프라자 상가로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상가들이 많은 밀집이 되어 있다라는 것으로 좀 알 수가 있겠는데요. 화정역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북쪽으로 뭐 한 6,000세대, 그리고 밑으로 6,600세대, 약 2,800세대, 그리고 9,000세대까지 총 24,960세대가 현재 항아리 상권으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인원수를 한 3명씩만 곱한다고 해도 벌써 7만 명이 넘는 굉장히 상주 인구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좀 파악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거기다 이 주변에 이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학생들, 학군에 대한 이 학생들을 위한 이 인프라 자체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요. 뭐 도서관이라든지 이 학생들이 이용을 할 수 있는 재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봤을 때도 뭐 시청이라든지 구청, 그리고 대형 마트, 그리고 교회까지 정말 풍부한 인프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곳에 보시는 지도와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이 그림에 좀 가려져 있지만 이 대곡역이 있죠. 이 대곡역 자체에도 개발권이 형성이 되게 되면 이 화정지구 내에 많은 인구가 더욱더 유입이 되고 세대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기존의 항아리 상권이 되어 있는 곳에서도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구 자체가 화정지구 역시 포함이 된다라는 걸 봤을 때 이 상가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 굉장히 좋은 소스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상권 안에 정말 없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상가 정말 많이 밀집되어 있다고 하고요. 대형 마트나 교회, 시청, 공원을 비롯해서 정말 우리가 활발한 상권은 기대를 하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살짝 지금 호재 부분이 나왔는데 개발 이야기도 자세하게 풀어주시죠.
네, 덕양구 화정동 이 화정지구 주변의 상가 바로 옆이죠. 이곳에 이 대곡 역세권 도시개발 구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당연히 뭐 능곡 재정비 촉진지구라든지 주변에 아파트들이 생기는 곳에 수혜가 당연히 갈 수 있죠. 하지만 이 화정지구 자체에도 굉장히 수혜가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은 주변에 이 대곡 역세권을 이용을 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 지하철 편의시설을 통해서 주변에 집값도 올라가고 땅값이 올라가고 하다 보면 당연히 상권이라든지 이 대형 상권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것들이 들어서는지 좀 알아보자면 첫 번째 GTX 노선이죠. 뭐 운정을 시작을 해서 대곡역을 지나서 서울, 뭐 강남, 그리고 성남, 동탄까지 이어지는 노선이고요. 추가적으로 이 소사에서 대곡선, 대곡역에서 이 김포공항을 거쳐서 부천 라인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다시 GTX B노선 또한 이용을 하실 수 있게 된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거기다 이 고양선이죠. LH에서 사업을 진행을 하는 곳입니다. 예비 타당성 없이 바로 확정을 해버리고 사업 비용을 LH에서 전액 다 부담을 해서 바로 이 노선을 깔아버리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이건 역시 고양시청 대곡을 지나서 바로 이 새절역 은평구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EMU 250, 많은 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EMU 250, 바로 서해안선에 이 고속열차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안산에서 현재 화성의 이 송산 구간까지만 완공이 되게 되면 2021년도에는 바로 이 소사 대곡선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구간 완공 뒤에는 대곡에서 이 소사선을 이용을 한 뒤에 전라도 익산 구간까지 서해선 축으로 EMU 250 차량이 운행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이 역세권 자체는 굉장히 발전이 많이 되게 되고요. 그 추가적으로 이 화정지구에 대한 수혜가 어마어마해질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복합센터, 이 복합환승센터 및 대곡 역세권 개발인데요. 2018년부터 시작을 해서 2023년도에 완공을 목표를 하고 있고요. 약 38,000평 정도가 되는 규모의 뭐 주거라든지 아파트겠죠. 업무, 숙박, 호텔이라든지 컨벤션, 오피스텔 시설들이 이 복합 환승센터에 조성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올해 상반기에 지비 해제, 바로 이 개발 제한구역 해제가 됨에 따라서 이 도시개발구역 지정이 예정이 되었습니다. 2022년 상반기에는 이 실시계획 인가 그리고 단지 조성 착공 예정에 있고요. 이건 역시 2025년도에 상반기 준공을 목표를 한다라고 합니다. 자, 투자를 하실 때 앞서 설명드린 대로 수익률에 대해서 너무 의존을 하지 마시고 앞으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를 하시는데 참고하시면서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머지않아 완공이 되는 철도 호재도 기다리고 있고요. 게다가 역세권 개발 소식까지 기대를 해보면서 이제 유망 업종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 지역도 항아리 상권임을 강조해 주셨는데 유리한 업종에 좀 차이가 있을지 궁금한데 어떤 게 좋을까요?
네, 현재 이 화정지구에 오늘 앞서 설명을 드린 대로 개요에서 설명을 드렸던 대로 1층 자체에 이 상가를 설명을 드린 게 아니라 1층 위쪽으로 뭐 2층이라든지 3층 그 위에 위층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린 것들입니다. 이유는 1층은 사실 너무 비싸고요. 투자를 하실 때 좀 가볍게 다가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늘 좀 준비를 해봤고요. 자, 위층, 고층 기준 이 항아리 상권에서 고층 기준의 상권에 대해서, 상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업종은 병원, 메디컬 인프라와 이 학원으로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한의원이라든지 치과, 그리고 내과, 정형외과 이런 병원들이 굉장히 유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곳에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정형외과, 뭐 입원실이 있는 정형외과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는 한의원 같은 경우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추가적으로 학원에는 미술학원이라든지 외국어학원, 그리고 보습학원, 그리고 태권도 학원 정도가 있는데 이곳 역시 보습학원이라든지 뭐 체인점, 흔히들 얘기하는 체인점인 이 외국어 학원 등이 좀 임대업종으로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1층은 너무 비싸니까 고층 위주로, 고층 상가 기준으로 추천해 주셨는데 일단 이 주거타운임을 감안해서 병원이나 학원이 유력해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병원 중에서도 정형외과나 한의원 좀 추천 주셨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저희가 이 지역에 투자를 할 때, 상가 투자할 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다면 체크 포인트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이 화정동 상가, 이 화정지구, 화정역 주변으로의 체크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충분한 임장활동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런 상권 자체에는 거의 대부분 좀 가격들이 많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 수익률이라든지 앞으로 미래의 가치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운영을 해나가야 되는지를 꼭 전문가와 좀 상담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주 바뀔 수 있는 업종은 꼭 삼가를 하시고요. 공실 리스크 때문에 당연히 그렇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세 번째, 실투자금 대비 수익률에 대해서 꼭 계산을 먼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현존의 그냥 수익률에 대해서 너무 의존하지 말라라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수익률이 1%라든지 2%가 되면 하지 않는 게 낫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에 대한 계산 꼭 한번 잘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번째, 항아리 상권 특성상 이 도로변의 노출도를 꼭 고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상가 자체에 이렇게 도로 자체가 나 있는 곳에 상가 도로변 쪽으로 노출도가 좀 굉장히 높은 곳들을 좀 희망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될 수 있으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상가들은 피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임장활동 나가보시기 바라고요. 그 전에 연락 주셔서 팀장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률을 따져보기 위해서는요. 얼마만큼의 수익률 기대해 볼 수 있을까? 시세는 어느 정도 될까 궁금한데 가격 잘 나왔을까요?
네, 현재 1층 기준으로 봤을 때 금액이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2층이라든지 뭐 3층, 4층, 그 위에 고층 같은 경우는 임대도 잘 맞춰지고 상권에 정말 필요로 하는 인프라가 많기 때문에 이 고층의 상가가 정말 잘 임대가 맞춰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 현재 시세, 위층에 대한 현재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억 2천에서 한 3억 3천 정도 74제곱미터 전용 정말 넓은 평수의 금액이고요. 거기다 임대 시 임대 가격 보증금 2천만 원에 약 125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출 금액은 약 1억 9천에서 약 1억 9,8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투자 금액은 1억 1천만 원에서 1억 1,200만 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